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루이. 너 그거 손에 든 거 뭐야?
아, 이거? 이거, 아빠가 10만 원짜리 로봇 사줬어.
<gasps> 10만 원? 아빠가 사줬다고? 아, 부럽다.
응. 아, 그리고 또 용돈 또 20만 원 정도 받았어.
너, 응. 20만 원? <gasps> 짱 많이 받는다. 그러면 1년에 20만 원 받는 거지.
아니? 하루에 20만 원인데?
응? 하루에 20만 원? 나는 하루에 100원 받는데, 뭐지? 하루에 20만 원 진짜로?
응, 그걸로 내일 스테이크 먹으러 갈 거야.
우와. 스테이크 부럽다. 나도 먹고 싶다. 아, 아까 그 로봇 자꾸 생각난다. 진짜 멋있었는데. 막 검은색에다가 막 노란색. 와, 진짜 멋있었는데. 근데 10만 원이나 하는데? 에, 나도 갖고 싶다. 근데 나는 용돈이 100원이야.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누나는 있으려나? 그럼 누나한테 꺼달라 해야겠다. <laughs> 가봐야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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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응.
나 돈 조금만 꿔주라.
돈? 얼마?
응. 진짜 조금인데 누나 조금 있지?
응, 응.
10만 원만.
10만 원?
응.
야, 누나가 10만 원이 어딨어? 용돈 다 합쳐도 10만 원 없어.
누나 얼마 있는데?
누나? 5천 원.
아, 아,
야, 10만 원 어디서 구하게? 안 돼. 나도 없어.
나 로봇 사야 된단 말이야.
로보트? 야, 그런 거 말고 그냥 먹을 거나 사 먹어.
아, 먹을 것도 맛있긴 한데 그래도 로봇 짱짱맨이라니까.
아휴,
나는 엄마한테 물어볼 거야, 그럼.
엄마가 주겠니?
줄 거야.
아, TV 보고 있으니까 졸리네. 낮잠이나 좀 잘까? 아, 나른해.
엄마,
우리 준호 또 그쪽으로 내려왔구나.
여쪽 짱 시원해. 엄마, 엄마, 나 할 말 있는데,
아, 아, 뭔데?
나 돈 조금만 주라.
돈? 돈 왜 필요한데?
아이, 그게 학교에서 필요한 게 있는데 살 돈이 없네.
우리 준호 학교 아니고 유치원 다니는데 벌써부터 거짓말을 하고 있네.
아이, 아이, 그, 어, 아이, 그 우리 반 루이가 갖고 있는 장난감 갖고 싶단 말이야.
그 장난감 얼마 정도 하는데?
진짜 조그마한데, 진짜 싸.
응.
10만 원.
<gasps> 10만 원? 아유, 준호야, 너무 비싸다. 우리 집은 그 정도로 부자는 아니어서 막 장난감을 그렇게 자주 막 사줄 수 없어.
아, 사줘, 사줘, 사줘.
준호야, 안 돼.
아하.
<laughs>
왜, 엄마, 나 아빠. 아빠는 어디 있어? 나 아빠한테 물어볼 거야.
아빠도 안 주실걸. 아빠 어디 있는지 안 알려주지.
아, 딱 봐도 방에 있겠지 뭐.
<laughs> 아니, 저 녀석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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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일어나, 아빠 일어나, 아빠 일어나. 아빠!
준호야, 왜 불러? 아빠 자고 있는데.
아빠, 나 부탁 하나 있는데 들어주면 안 돼?
음?
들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뭔데, 준호? 말해봐.
나 장난감 하나만 살게. 돈 조금만.
장난감? 장난감 사줄 수 있지.
응.
얼만데? 같이 가서 살까?
같이 가서 사자. 그러면 나 진짜, 진짜 싼데 단돈 10만 원.
얼만데? 음, 음. 10만 원?
응.
아빠는 1만 원짜리는 사줄 수 있는데 10만 원은 돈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
10만 원 없어, 아빠?
1만 원짜리는 사줄 수 있어. 1만 원이라도 사러 갈까?
아, 아니야. 나 10만 원짜리 갖고 싶은데. 아, 루인 진짜 부럽다. 그런 비싼 장난감도 가질 수 있고, 난 역시 어쩔 수 없나. 그냥 놀이터에서 놀아야지. 기차 가지고 놀아야지 뭐. 어? 뭐지? 발자국이네. 따라가 볼까? 이건 뭐지? 이거 처음 보는데? 새로운 장난감인가? 헉, 버튼이잖아. 누르고 싶게 생겼는데 눌러볼까? 삑! 아, 눈부셔. 이거 어디지? 아, 뭐야. 이거 뭐지, 이거? 할아버지 누구세요?
정신이 드니?
내가 근데 누구세요?
나는 착한 어린이들에게 소원을 이뤄주는 하늘나라의 신이란다.
신이요? 그럼 여기 천국이에요?
진호가 너무 소원이 간절해서 부잣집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하는데 어떡할래?
<gasps> 부잣집. <laughs> 당연히 오케이다, 당연히 오케이.
그럼 바로 할까?
지금 당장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우와, 진짜 부잣집이잖아. 짱 넓다. 우리 집보다 몇 배는 커. 뭐부터 하고 놀지? 아, 너무 커서 뭐 할지 모르겠네. 당구다, 당구, 당구부터 쳐야지. 따. <laughs> 완전 재밌다. 이걸 1번 공을 탁 치면 완전 재밌다. 또 뭐 하고 놀지? 로보트도 있어. 완전 크다. 나보다 훨씬 커. 여긴 뭐야? 볼링장이다. 우와. 와, 집안에 볼링장이 있어. 나 볼링 해야지. 공 꺼내고. 하나, 둘, 딴. 아, 뭐야. 에, 딴. 이겼다. <laughs> 이겼대요. 완전 재밌다. <laughs> 이제 뭐하고 놀지? 올라가 봐야지, 다시. 이 로보트는 뭐지? 계속 움직인다. 아, 카페트를 청소하는 로보트인가 보다. <laughs> 나도 똑같이 같이 움직여야지. 로보트 짱 재밌다. <laughs> 같이 움직이자. <laughs> 오, 집안에 이런 데가 있어. 안녕하세요. 저, 뭐 먹으러 왔는데 뭐 먹지? <gasps> 아니, 나 앉기 싫어. 레모네이드, 소다, 에너지 드링크. 나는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완전 많이 먹어야지. 와, 완전 많다. 맛있겠다. 이거면 하루 종일 먹을 수 있겠다. 아, 따뜻하다. 완전 좋다. 아, 근데 여기는 엄마 아빠가 없네. 뭐지? 사람도 없는 것 같던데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네, 부르셨습니까, 도련님?
아, 네, 불렀어요. 저기 우리 엄마 아빠는 언제 와요?
아, 네, 사모님은 지금 다 출장 가셔가지고 2달 뒤에 오십니다.
2달이요? 아, 그나저나 조금 배고픈데. 아저씨, 아저씨, 저 떡볶이 먹고 싶은데. 떡볶이 해줘요, 떡볶이.
네? 떡볶이가 뭐죠, 도련님?
나 떡볶이 몰라. 그 빨간 거 있잖아요, 떡볶이.
글쎄, 그거는 먹어본 적 없고 지금 한우 1등급 스테이크는 준비되어 있는데 그거 드시러 가시면 안 될까요?
아, 싫어, 떡볶이. 그 떡에다가 빨간 거, 그 매운 거 있잖아.
아, 죄송합니다, 도련님. 그런 음식은 본 적이 없어서.
아, 뭐야, 이게. 아, 떡볶이도 없고, 장난감은 다 있는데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아, 그나저나 그 아저씨는 외국인인가? 왜 떡볶이를 몰라? 아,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아, 재미가 없네. 아, 그러면 원래 집이나 한번 가볼까? 뭐 하고 있으려나? 아, 아빠랑 누나랑 재밌게 노네. 아빠 저 춤은 뭐지? 새로운 건가? 뭐야, 춤추네. 재밌겠다. 나도 같이 춤추고 싶은데. 아, 지금 들어가면 이상할라나. 들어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래. 그래, 한번 들어가 봐서 얘기 한번 해보는 거야. 가자.
우리 세 가족이 먹을 아이스크림. <laughs> 다들 진짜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단 말이지, 신기하게. 우리 남편이랑 딸은 잘 있으려. 어? 이 꼬마는 누구지? 예, 꼬마야, 여기서 뭐해?
엄마, 아니, 아니, 엄마가 아니지. 아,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뭐, 처음 본 사이지만 반갑다. 너 길 잃어버렸니?
아, 어떻게 말하지? 아, 네, 저 길 잃어버렸어요.
아, 그래? 그러면 부모님을 찾아야 되겠네. 일단 우리 집에 들어가자.
네, 감사합니다.
자, 들어와. 음. 아, 여보, 뭐 하고 있는 거야?
빰 빠밤 빠바빠밤 빠밤 빠바빰빰 빰 빠밤 빠바빠밤.
엄마, 아빠가 자꾸 춤춰. 너무 웃겨.
여보 왔어?
아, 진짜 웃긴 춤이네. 아, 참, 우리 집 앞에 이 꼬마애가 있더라고.
네.
부모님을 잃어버렸나 봐.
음,
어, 안녕 꼬마야.
아빠가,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아, 알게 안녕.
안녕하세요.
귀엽다, 너.
아, 참, 부모님 잃어버려서 많이 놀랐을 텐데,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아이스크림이요? 네.
<laughs> 뭐 먹을래? 딸기, 초코, 바닐라 있는데.
저 초코요, 초코.
그래, 자, 초코. 우리 다솔이는?
나는 딸기.
그래, 딸기. 그럼 당신은 바닐라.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아.
<laughs>
아빠가 영혼 없어.
아,
여보 아이스크림
<laughs>
아니, 나 엄청 좋아해.
좋아한다며.
아유, 너무 맛있어.
어, 엄마는 엄마 건?
어, 엄마는 괜찮아. 우리 세 가족 것만 사와서 <laughs> 요 꼬마아이 줘가지고.
그러면은 나랑 나눠 먹자.
응? 그럴까? 우리 딸?
응.
<laughs> 역시 우리 딸 최고라니까.
<laughs> 엄마, 아.
고마워. 아, 맛있다.
<laughs>
나머지는 다솔이 다 먹어.
응. <laughs> 맛있다.
고마워. <laughs>
아, 아까 먹은 떡볶이 남았나? 저녁 때 또 먹고 싶은데 나.
어, 맞아. 나도, 나도. 너무 맛있었어. 특히 어묵이 너무 맛있더라고.
그랬어?
응.
맛있었다니까 기분 좋네. <laughs>
어, 나도 떡볶이, 어, 나도 먹고 싶다. 역시, 이렇게 셋이 잘 지내는구나. 모르겠다.
어? 저 아이 어디 가는 거지?
어,
부모님 오셨나? 왜 바로 뛰쳐나가지?
맞아. 엄마 봤나 봐요.
아, 아, 그러면 다행인데 괜히 걱정되네. 근데 저 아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왠지 익숙하단 말이야.
그런가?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나도 잘 모르겠어.
그래?
응.
음.
어, 비 오네. 여기 있던 버튼도 없어졌네. 아, 난 그냥 돌아가고 싶다, 이제. 할아버지, 들려요? 나 그냥 돌아갈래요. 나 부잣집 싫으니까 나 그냥 돌려보내줘요. 미안해요. <laughs> 돌려보내줘요. 돌려주세요. 뭐야. 꿈이었던 건가?
야, 진아야, 왜 그러냐?
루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래? 야, 이거 좀 봐봐. 이거 10만 원짜리 장난감이다? 너 부럽지?
10만 원짜리 잠깐, 너 가져. 너 다 해라. 너 짱이야, 너 짱.
응? 어, 그래, 고마워.
꿈이었던 거야. 너 진짜 잘했다. 10만 원짜리도 있고, 진짜 부럽다. 야, 너 다 해, 다 해. 난 이제, 난 집에나 가야겠다, 빨리. 모르겠다. 난 집 간다.
응?
아, 오늘 저녁은 뭐 먹지?
엄마, 아빠, 누나.
어, 준호 왜 벌써 왔어?
어, 준호 왔다.
왔어. 나 기억하지, 나.
어, 우리 아들 갑자기 뭘 기억해? <laughs>
아니, 아니야, 아, 다행이다.
준호 오늘 유치원 일찍 끝났네.
아유, 근데 오늘따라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유, 결리네.
어, 엄마, 어깨 내가 주물러 줄게. 아, 가만히 있어봐.
어? 우리 준호가?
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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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야,
시원하지?
완전 시원해. 완전 고맙네. 웬일이야?
<laughs> 아이, 아니야.
준호 엄마한테 안마 해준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아이, 앞으로 많이 해줄게요.
진짜로?
응.
<laughs>
아, 이따가 산책 갈 건데, 아, 혼자 가긴 좀 그런데.
어, 아빠, 나랑 같이 가자, 나랑. 나랑 같이 가, 나랑.
어, 그럴까? 준호랑 둘이서?
응, 응.
어, 준호 맨날 다리 아프다며 되게 귀찮아하고 막 그랬잖아.
아, 아니야, 나 다리 보여, 다리 완전, 근육이 아주 그냥, 봐, 갈 수 있어.
오, 좋아, 좋아. 이따 가자.
아, 좋아, 좋아.
그럼 이따 아빠랑 산책이나 다녀와.
아,
아, 뭐지? 요즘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가 좀 춥네. 아, 담요 가지러 가기 귀찮은데. 어떡하지?
어떡할까? 누나가 가져올래?
준호 엄마 아빠 부탁은 잘 들어주는데 누나 부탁은 안 들어주네.
아니야, 누나 내가 가져올게. 누나 내가 가져올게. 누나, 아니, 누나, 아니야, 누나, 내가 가져올게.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누나, 누나 내가 가져올게.
말 걸지 마세요.
여보, 둘이 또 싸운다.
그래, 저래야지 우리 딸 아들 같지.
하긴, 맞아. 잠깐 이상했어, 준호도. <laughs> 별일이 다 있단 말이야.
그렇게 말이야.
뭐 저러다가 둘이 정 쌓고 그러는 거지 뭐, 그치?
크면은 뭐 친해지겠지.
그래, 설마 다 커서도 저렇게 싸우겠어, 쟤네들.
에이, 설마 그때는. 아니야. 잘 지낼 거야.
일기. 역시 부잣집 아이가 되는 것보단 우리 가족이 좋은 것 같다. 다시 태어나게 되면 또 우리 엄마 아빠 아들로 태어나야지. 아, 근데 누나는 조금 생각해봐야겠다. <laughs> 근데 누나는 조금 생각해봐야겠다. <laughs>
나도 너 같은 동생 싫거든?
아니, 대본에 써있던 걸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대본에 그렇게 하라고 써있었다고.